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은 혹시 화분에 호일 앞치마나 원피스 두르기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? 또 실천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죠, 고수님들은. 저도 작년 여름에, 한여름에 블로그 이웃님께서 이렇게 실천하시는 것을 보고서 한 번도 저는 따라하지 않았었는데, 호일을 좀 전에 사와가지고 일단 두 개만 이렇게 호일을 씌워줬어요. 화분에. 이렇게 씌워주면은 한낮에 엄청 더울 때 뜨거운 햇빛에 화분이 뜨거워지면은 뿌리가 상하기 때문에 화분에 호일을 이렇게 감싸주면은 화분이 뜨겁지 않아서 뿌리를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<laughs> 제가 실천을 안 했어요. 왜 그러냐면 작년에는 내놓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됐지만 올해는 그래도 이렇게 난간에 내놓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좀 전에 <laughs> 사와서 이렇게 미리 두 개는 해놨는데요. 이렇게 하고 어떻게 했느냐면은 이 호일을 반질거리는 게 있고 조금 안 반질거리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반질거리는 거를 속으로 넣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반질거리지 않는 부분을 가에 바깥으로 나오게 해가지고 화분 이 구멍을 막으면 안 되니까 밑에 뒤는 제일 밑에 바닥은 안 씌웠어요. 그러니까 여기 뺑돌라 요거만 이렇게 감쌌거든요. 이렇게 감싸면은 정말 화분이 뜨겁지가 않다고 해요. 그러니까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실천해 보세요. 저도 <laughs> 지금 몇 가지 내놓은 거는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씌워서 해두려고 합니다. 그 효과가 정말 좋다고 하니까 저도 좀 뿌리를 보호해주고, 또 잎이 화상을 입어서 몇 가지 좀 속상했었는데 그럴 때는 정말 한낮에는 차광막을 꼭 해줘야 되겠습니다. 거실 안쪽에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괜찮은 줄 알았는데 얘네들은 밖에 있었어도 이제 노지에서 적응된 거라서 화상을 안 입어서 다행히 괜찮은데요. 얘네들도 화상을 안 입었어요. 여기 밖에 노지에 키우던 거기 때문에. 근데 갑자기 그냥 거실 안쪽에 있던 거라서 이렇게 화상을 입어서 엊그저께 속상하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한낮에 정말 정말 30도 넘기 때문에 힘든데 이 다육이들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좀 번거롭고 귀찮으시더라도 저처럼 이렇게 호일을 좀 씌워줘 뺑돌라 이렇게 감싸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좀 다육이도 덜 힘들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예뻐지라고 자꾸 막 <laughs> 햇빛에 달구기만 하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욕심내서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화상도 입고 그랬었는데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돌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즘 너무 덥고요. 오늘 휴일 정말 행복한 날 잘 보내시고요. 맛있는 거 <laughs> 많이 드시고요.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많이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여러분들 항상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